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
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
오. 아, 오케이. 그럼 한국어 할게요.
근데 여기 때 사장님 태국에 건너갔어요.
감히 이 자식이. 화가 났죠? 화가 났죠? 네. 그래서 다툼이 생기죠. 네.
국토교통부는 화물연
있지.
아니야.
대하는 좀 이따 먹고.
끓이고 있어.
어?
언제 그걸 또 끓이고 있냐고 물을.
아니, 여기 그냥 놓고서 그냥.
커피포트에다 그냥 물 끓여가지고
그래, 그냥 먹어.
편하게 먹어. 편하게.
그냥 산이라고 생각하고 먹어.
맛이 없지 그러면.
아, 괜찮아.
편하긴 한데.
편하게 먹는 거야.
숯을 더 많이 넣을까?
야, 환경 모르겠네 기억이야.
아, 야, 뭔데? 야, 네가 부르니까 나 치고 가잖아.
응? 나 불렀죠?
안녕.
저리 가, 하트. 가.
바나코코너 찾으다니까. 어디서 났니? 이렇게. 갖다 놨는데 오빠 라면 하나 해? 신라면?
아니.
뭐야?
물을 마셔봐.
컵라면 싫어 아빠는. 끓여 먹는 거지.
대단하다. <laughs> 이걸 찍고 있어.
찍어서 찍은 걸 찍은 걸 또 봐.
아, 이건 좀 짜다. 물을 너무 조금 붓나?
물을 좀 넣었어. 물, 몰라, 물 맞춰서 넣었는데 나는. 좀 더 넣었어야 돼. 그래?
얘, 얘 봤어? 아니 깜짝 놀라 씨. 얘 봤어?
부엉하니까. 자,
먹어.
먹어. 짤 것 같아서 초장 안 찍었어.
짭짜름하네.
나리 물 좀 더 넣어줘? 아.
얘, 얘 이거 됐다. 걸렸다. 어. 이거 짱 맛있겠다.
더 끄자. 맞다.
응. 아예 팡 하고 벌릴 때까지.
응, 그래야 될 것 같아. 쫙 버릴 때.
엄마 이거 먹어도 돼.
아, 추워.
그래도 좀 꺼서 먹는 게 맛있지 않을까?
아니, 아까 구운 거야.
원래 생굴에다가 그
야호.
원래 이 껍데기가 타면서 터지는 게 원래.
그니까.
놀래긴 뭘 놀래.
어, 가도 돼.
음, 조개구이집 냄새나.
태우면 돼. 태우면 조개구이 냄새나.
엄청 맛있어.
많이 먹고 가.
음, 작년에 아파가지고 못 먹어가지고.
누가 아픈데?
그러니까 추울 때는 이런 거 한 번씩 해줘야 돼. 그래야 또 겨울이 즐겁게 가지.
그래도 작년에 내가 내가 안 와가지고 다 못 먹었지?
응.
쪄놓고서 알 발라서
오, 이거 부글부글 끓고.
어.
라면 끓일 때 하나 한두 개씩 넣어서 먹고 그랬어.
나 굴전 먹고 싶은데. 어때, 아빠?
야, 그거는 까놓은 거 사다가 해 먹어야지. 힘들게 이걸 까가지고 굴전을 해야 되겠냐?
이왕 산 거.
어?
이왕 산 거 이걸로 먹는 거지.
목
아, 육개장은 사발면인데.
맞아. 그래. 입 벌려서 되겠다.
내가 입 벌린 거는 다 까줄게.
쟤 왜 저래? 다리 불쌍해. <laughs>
라면 두 개 끓이기는 물이 너무 부족할걸?
한 개만 했어, 오빠.
응.
엄마는 국물 마셔. 나는 면을 먹을게. 아니,
다리, 다리를 잡는데?
그니까. 다리 불쌍해!
아니야, 저러다가 다리가 진짜 빡치면은 이러면서 올- 올라와.
아! 그럼 애들 막 흩어져.
그리고 또 놀려. 이거 제로사이다 하나 사왔는데 우리 먹자.
진짜? 원래 오렌지 주스 사려다가
아, 콧물.
고기도 먹는다 해가지고.
홍현이 따지.
애들이 아주 신났구만.
우리 나와 있어서 그래.
어. 그래도 뭐 먹고, 먹을 거 달라고 달라붙진 않네.
난 안 줬으니까. 저기 나무에 저거 봐봐. 새들. 왜 이렇게 많아?
까마귀야, 까치야. 섞여 있나 봐.
얘는 왜 있는 거야? 조그만한 것 때문에?
어, 조그만 거. 야, 가라.
응? 추워. 춥긴 춥다 근데 오늘.
이따 우리 석화 다 먹고 좀 남으면 얘네도 몇 개씩 주자.
걔 굴 먹어도 되나?
뭐 걔들도 굴 먹어도 되지. 꺼서 주는데.
음.
이게 쬐그만 데 들어있는 게 또 통통한 게 있어.
음. 음. 와, 겁나 크다.
너 다 먹었어?
엄마 국물 마셔.
이거는 못 먹어. 사리곰탕은 약간 가짜 같은 맛이 나.
가짜지. 아니.
이거 다 익었는데? 야, 너네 왜 벌써 왔어?
야!
이따가 와야지.
아니? <laughs> 왜 저렇게 생겼어?
응? 너 왜 왔어?
저기요.
갈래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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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얘 눈 좀 봐, 눈 좀 봐.
너 왜 또 일로 왔어? <laughs> 얘 봐봐.
눈에서 꿀 떨어지게. 눈에서 꿀 떨어져.
아, 이것들아, 가서 놀고 와. 더 놀고 와.
야, 내려가.
어?
야, 기다려, 누나 이따가 줄게. 내려가 있어.
얘도 뜯어주면 안 될까요? 이거 좋네요.
그게 거기다 사용하라고 나온 물건이 아닐 텐데.
근데 바닷가 가면 아,
살았나 보다. 입, 그 만지니까 딱 입을 닫아버리네.
근데 바닷가 가면 아, 아줌마들이 이런 걸로 하잖아. 이렇게.
그 꼬챙이 따로 있어.
그러긴 하겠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거, 이거 먹어, 먹어.
맞아.
얘 들익었어. 생각보다 얘 이거 먹어.
다 익었어.
걔도 먹어.
싫어.
개는 개 주자.
나?
<laughs> 하필.
야, 이거 개. 누가 먹을래?
아, 그거 누가 누가 먹어?
네.
다리래.
다리 지가 먹었어. <laughs>
내가 먹을게요. 마니까.
비켜. 아, 너 이거 내 신발 지지하면 너.
안 돼.
이제는데?
너 아궁이 더 얼굴 는 거야. 너 여기다 또 요- 이렇게 쓱 하고 만들 거야.
네가 안 해도 스스로 잘해. 아이,
안 가서? <laughs> 내가 안 해도 스스로 잘한대.
맞아, 저거 더 넣어버릴까? 나리도 한 개 먹어봐라.
절대 안 먹어.
싫다.
먹어보면 또 틀려.
<laughs> 개웃겨.
싫다.
아빠가 먹어봐라 그러니까 싫다.
야, 임마, 너 이제 어른인데 이런 것도 먹어버릇 해야지.
그런 거 안 먹는 어른이 될 거야.
일단 먹어보고서 얘기를 해야지.
으, 싫어.
그래도 나리는 괜찮아.
어렸을 때는 아빠가 억지로 먹이지 말라 그러지 않았어?
그렇지. 어릴 땐 그랬지. 지금은 이제 어른이잖아.
나는 존중해. 맘대로 해.
청소년 살 때 엄마가 엄마가 그렇게 오메 오메
이거 새우 탄다. 탔네. 탄다가 아니라 탔네.
과일 먹여야 된다고 했는데 아빠가 먹이지 마, 안 먹겠다는데 이러. <laughs> 그때부터 송간이는 아무것도 먹질 않았다. 어. 우와,
어, 잘 익었네.
짱 잘 익었어.
비키세요. 다친다, 고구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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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 부셔, 때려 부셔.
야, 씨!
와!
왜? 뭐가?
뭐 날라오는데? 내 머리를 쳤어. 뭐 친 거야?
요거 석화 껍데기.
다들 조심하세요. 출근하고 싶지 않다니까요.
엄마, 이게 깐 거야?
어, 깠어.
이렇게 끼일따란 게 속이 좋구나.
어.
이게 어떻게 깐 거야, 엄마? 그래도 맛있게 먹을게.
자. 얘네면 다 송나리가 가져온 거 병원에서.
맞아.
이거 까먹었네. 나 옷에 맞았어.
죄송하지만 저 머리 직격탄으로 맞았거든요. 이게 눈을 작게 떠! 눈 다치면 큰일 나니까. 어머, 안경 꼈네? 나도 안경 끼고 올걸.
뻥 하는 순간 눈- 눈을 딱 감게 돼 있어. 걱정할 거 없어.
멍을 못 보는데 어떡해. 아빠는 그걸 보고 있어서 그러겠지.
소리.
소리 나면 벌써 늦었어. 날라오고 있잖아.
그니까.
위에다 올릴까?
왜?
약하지 그럼.
탈까봐?
왜 고구마를 파는데 고구마를 못 먹냐?
어?
바보냐?
제로콜라는 펩시야.
이거. 빨리 먹어, 이거 다.
난 못 먹어 이제.
배불러.
콕콕이야.
아니, 사실 얘 기다리고 있어. 얘 살짝 덜 익었어.
아유. 자, 이거라.
잘 익을 것 같은데? 어, 맛있겠다.
응?
다 익으면. 근데 애들 여기 안 오지? 위험한데? 지켜봐.
자, 이 밑에가 숯불 저기라.
응.
우와.
쟤를 안으로 돌려봐.
숯불 그거야 뭐?
그러니까 얘가 잘 저기 아, 잘, 잘 탄다.
숯불 숯을 더 넣을까?
아니야, 지금도 세.
세다고?
불을 한번 내볼까?
굴려서 한 점씩 먹으려고 기다린 거야?
아, 그럼 맛은, 맛은 봐야지, 그래도. 한 개씩만 먹자. 어, 하나가 좀 작은데? 어, 여기 한 개 들 것 같네. 기다려. 다 까서 줄게. 이거 누가 먹었네? 제일 큰 거. 어? 다리가 주워 먹었어.
뜨거? 뜨거운가 봐. 수라야, 왜 못 먹어?
먹을지 몰라? 응, 커피 먹어. 내가 너 먹어.
으, 이거 뭐야? 이거 그냥 뻘이다, 뻘.
버려. 얘네들은 잘 못 먹는데 다리만 잘 먹는데.
생전 먹어본 맛이 아니잖아.
달아. 야, 너 이거 왜 안 먹어?
느낌이 이상한가 봐. 어, 근데 닭이랑 먹는 거 느낌 똑같지 않을까? 근데도 좀 이상한가?
달아, 너 하나 더 먹어.